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 21세입니다. 이번에 다룰 것은 무릉도장 팁 영상입니다. 배틀메이지로 이제 무릉을 뛰면서 여러가지 궁금하신 점이 있었을 텐데요. 조금 더 저층 구간을 빠르게 돌파할 수 있는 다양한 잡기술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옐로우 오라 잠금 상태로 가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피블텔, 좌우텔을 자주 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긴텔이 필요가 없어요. 가운데에다가 인펜트리를 설치해야 합니다. 그러면 좌우로 빠르게 잡아줘요. 어디든. 이렇게 하면은 시간을 굉장히 빨리 나오자마자 잡아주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다음 2층부터는 이제 리퍼랑 마오데를 써야 합니다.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판다 동상 위치입니다. 여기 위치에 리퍼를 설치해 주셔야 해요. 여기 위치에 설치를 해야만 리퍼가 다음 층에도 계속 가운데에 생성이 됩니다. 2층에 올라갔을 때 어느 타이밍에 리퍼랑 마오데를 누르는지 무릉 배경음이랑 그 효과음을 좀 들어주셔야 돼요. 그 치리링하고 쾅 하면서 그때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뒤에 보스가 나오잖아요. 그 쾅 소리에 맞춰서 리퍼를 깔아 주셔야만 리퍼 시간도 안전하게 유지가 돼요. 리퍼를 꺼내면서 바로 마오데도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 설치를 해주셔야 이렇게 잡자마자 가운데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요. 한 이렇게 하면은 여기 7층까지 등반이 돼요. 2층부터 7층까지. 그 다음에 쿨 타임 기다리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잡고, 여기 이 몹은요 스턴을 걸어요. 스턴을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펜트리로 잡아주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다음 9층은 다크 제네시스로 정리를 합니다. 나오자마자, 왜냐면 얘는 바로 텔포를 하기 때문에 킹바를 쓰면 빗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다크 제네시스로 가운데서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그 다음 쿨 타임은 최대한 기다리면서 가야 돼요. 왜냐면 마오데 쿨 타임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발레오는 가운데에서 킹바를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인펜트리 쓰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되게 구석에 나왔죠. 그래서 위치를 좀 보고 쓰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가운데 인펜트리 까실 때는 가운데 깔아주는 식으로 올라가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렇게 하면 바로 잡아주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쿨 타임 계속 쭉 돌리면서 올라가야 합니다. 왜냐면 마오데 쿨 타임 돌려야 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닥제로 정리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인펜트리 가운데 깔아주고 홀수층마다 여기서부터 계속 깔아주시면 돼요. 11층, 13층, 15층, 17층, 19층 이렇게 쭉 깔아주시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마 좀 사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닥제에 쿨리드가 찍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매 층마다 닥제를 거의 쓸 수 있을 정도로, 그래 2층마다죠. 훨씬 더 편하게 등반이 될 겁니다. 계속 이렇게 하면서 홀수층이죠. 여기서 인펜트리 깔아주시면 되고요. 다음 여기서 또 다시 다크 제네시스 써주면 되겠죠.
나오자마자. 왜냐면은 뒤로 돌아보는 것 자체에서도 시간 로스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뒤를 돌지 않는 선에서 잡을 수 있는 다크 제네시스가 가장 좋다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17층에서 다시 인팬트리 써주고 가운데다 계속 까시면 돼요. 그러면 양옆에 어디 나오든 잘 잡아주니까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닥제 쿨이 안 돌았거든요. 여기서는요. 그래서 킹바를 씁니다. 오케이, 방향이 좋으면은 이렇게 킹바로 바로 잡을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이제 마오데는 돌았으니까 조금 인팬트리만 돌면 올라가 주면 됩니다. 너무 빡빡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하고 얘는 때때로 스킬 봉인이나 암흑을 걸 때가 있어요. 파파픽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요거 설치해 주시고 위점 한번 해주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패턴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힐라는 빠르게 잡아줘야 돼요. 저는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아마 좀 다크 제네시스랑 킹바까지 써가면서 빠르게 잡아줘야 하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좀 중요합니다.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깔아줍니다. 자, 이렇게 쿵 소리에 맞춰서 쭉 하시면 되고 이러면 바로 잡히죠. 그리고 위키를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포탈 위에서 위키 누르면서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최대한의 리퍼를 활용할 수 있어요. 리퍼를 깔끔하게 활용하는 법 이렇게 해야만 6개의 층을 한꺼번에 바로 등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층에서는 굳이 급하게 올라갈 필요 없고 뭐 따로 쿨 타임이 기다려야 할 스킬, 보통 마오데겠죠. 마오데랑 리퍼를 기다려주기 위해서 좀 기다리다가 올라가시면 돼요. 핵심 포인트는 여기서 의지를 활용하는 것. 네, 옛날에 비해서는 자주 안 쓰는 것 같긴 해요. 하고 그 다음에 오라에 대한 설명. 대부분의 한 마리만 나오는 층에서는 디버프 오라를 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한 번만 잡으면 되는 층 있죠. 한 번만 잡으면 되는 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은 요즘에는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몹들이 나오자마자 디버프 오라에 걸려요. 그래가지고 디버프 오라가 상당히 효과 좋아졌어요. 옛날에는요 다크 오라로 해야 됐거든요. 몹이 나온 뒤에 디버프가 걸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 정도 급이 아니게 돼서 상당히 디버프 오라의 효과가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아카이럼은 빨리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빨리 안 잡을 경우 어떤 일이 생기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아카이럼은 빨리 안 잡을 경우 이제 보통 이런 공격을 하다가 얘 평타 치면 죽나? 뭐 숙여서 쳐도 죽을 것 같은데 아니네, 안 죽는구나. 이렇게 물리무시나 아니면은 뭐 마법무시를 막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좀 치다 보면은요, 이걸로 치면 공반 썼죠 지금. 이 경우에는요, 알터 같은 걸로 사실 긁어주고 있으면 괜찮습니다. 요거 가득 찼을 때요, 이렇게 리퍼, 저기 데스가 긁으면요, 공반 뚫고 죽이거든요. 그래서 본인은 손 안 대고 데스가 죽이는 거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리퍼도 똑같이 이건 돼요. 만약에 공반을 썼다, 그러면 몸 좀 사려주시고 요거 알터로 파택 터지는 거 활용해서 <laughs> 죽여주시면 됩니다. 지금도 한번 디버프 키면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몹들이 40층 구간 몹만 좀 확인하면 되거든요. 40층까지만. 그래서 디버프 바로 걸려서 나오지. 오케이, 이 정도 타이밍이면은 이제 디버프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디버프 키면서 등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리퍼를 본인이 급해서 이쪽에다 설치한 경우 어디에 나오는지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경우 왼쪽에 더 나와버립니다. 이 경우에는요, 상당히 만약 이렇게 오른쪽에 뜨면 안 공격하는 거예요. 이러면 되게 심각하죠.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또 넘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역시 똑같이 이 위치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번엔 오른쪽 구석에다 해볼까요? 이 경우에는 어디에 나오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하고 바로 포탈 타는 게 낫겠죠? 네, 그래 한 번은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저렇게 똑같이 오른쪽 구석에 나옵니다. 이러면은 이렇게 다행히 이렇게 나오면 괜찮지만 보스가 더 왼쪽에 나올 때도 있어요. 여기 구석탱이에 나오면은 안 죽습니다. 리퍼 위치가 상당히 중요해요. 자, 여기서 이제 가운데 설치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이렇게 가운데 나올 때도 있어요. 근데 가끔씩 가운데가 아닐 때가 생기거든요. 이거는 운이 되게 좋은 경우입니다. 이게 때때로 막 랜덤이에요. 이렇게 가면은 괜찮은데 만약에 본인이 조금 급해서 여기에 설치를 했다? 그런 경우에는요, 이게 막 왼쪽으로 밀립니다. 그러니까 완전 딱 가운데나 그냥 아니면 여기 설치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설치하면 이렇게 구석으로 가버리니까 이렇게 살짝 빗나가는 경우에는 막 왼쪽으로 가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 이러면 오른쪽에 젠되면은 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런 케이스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무릉을 등반하실 때 여기 리퍼는 반드시 여기에 깔아야 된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알터 위치는 대부분 저는 여기로 합니다. 여기로 하면요, 대부분 사이즈의 몹들은 다 잡혀요. 그러니까 너무 작은 거 아니면은 대부분 잡히고, 보통 이제 잘 안 잡히는 몹들은 체인으로 이렇게 끌고 와주시면 됩니다. 체인으로 딱 끌고 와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텔포하는 몹들도 대부분 여기서 맞고, 만약에 텔포 몹이 진짜 왼쪽 구석에 딱 붙어버렸다 이러면은 그냥 체인으로 끌고 와주셔야 합니다. 사냥할 때도 사실 거의 안 쓰는 체인인데 대부분의 경우 여기서 왜 쓰냐면은 그냥 알터로 끌고 오기 위해서예요. 보통은 본인이 붙으면 되는데 알터를 설치하는 층 같은 경우에는 체인으로 끌고 와서 꼭 잡아주셔야 합니다. 스퍼트 활용을 잘 많이 할 만한 곳이 있는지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구석에 나오면 쓰거든요. 이렇게 바로 옆에 붙어 나오면은 좌우텔 바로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구석에 나왔을 때 요거 텔 안 닿아요. 왼쪽이나 오른쪽 끝에 저런 식으로 나오면 안 닿기 때문에 스퍼트 활용해서 붙어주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로 뜨면 좌우텔 하면 안 닿습니다. 예, 텔포 안 닿는 거 보이시죠? 위로 뜨면은 위텔에서만 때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저거 방금 데스 빛난 거 보셨죠? 이런 식으로 딜을 해주셔야 해요.
이렇게 하다가 요거 하면 안 닿기 때문에 저거 데스 위로 잘못 빠지는 거 조심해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위텔은 가급적 잘 안 하셔야 되는 게 저렇게 데스가 빗나가요. 빗나가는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키 큰 몹을 상대할 때 제외하고는 쓰시는 거는 웬만하면 좋지 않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배틀메이지가 무릉을 등반할 때에는 리퍼 위치는 반드시 오른쪽 석상 아래에 설치를 해 주셔야 안전하게 다음 층도 리퍼가 가운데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알터 위치는 왼쪽에 특정 자리가 있으나 이쪽에 설치해 주시면 대부분의 경우 커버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배틀메이지 무릉 소소한 팁 영상이었습니다. 항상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 쩌빠.